평신도 세미나 무사히 잘 마치고 다녀왔고요. 굉장히 은혜 많이 받고 돌아왔습니다. 보고 드리기에 앞서서 우선 믿음이 적은 저희 부부에게 평신도 세미나를 참석할 수 있게 권해주신 한찬영 목사님과 그곳까지 이끌어주셔서 잘 마치고 은혜 받고 돌아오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믿음 생활 6년 동안 이제껏 교회 관련된 무슨 세미나나 이런 것들 참석한 것은 평생 처음이었습니다. 저희 부부가 이곳에 가게 된 계기는 어느 주일날 목사님께서 저희 부부를 부르셔서 평신도 세미나에 관해 말씀하시고 평신도 세미나 참석을 권해주셨는데요. 평소 때면 아이들 핑계대고 일 핑계대고 시간이 없다라고 핑계대면서 다음에 가겠다고 했을 것을 그날은 이상하게도 아무 말 없이 기쁨으로 순종하고 흔쾌히 가겠다고 했습니다. 세미나를 가기 전 여러 가지 사탄의 방해도 있었기에 더더욱 조심스럽게 그 주를 보내고 또 부부가 함께 참석하는 자리만큼 남편과도 부딪히지 않도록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세미나 당일날 시부모님께 아이들을 부탁드리는데 그날 또 어머님께서 많이 편찮으셨어요. 아버님께서는 아이들을 두고 가는 것이 좀 못마땅하셨지만 죄송스럽고 불편한 마음으로 출발하였습니다. 그곳에 도착하니 다른 교회 타주 또는 더 멀리 캐나다에서 오신 목자 목녀님, 목원분들이 총 26분이 참석하셨습니다. 첫날에 첫 만남이 굉장히 어색할 줄만 알았는데 먼저 도착해서 기다리고 계시던 시애틀 목자님 5분이 반갑게 반겨주셨고 나중에 오신 분들도 어색하지 않도록 그분들 전부 반겨주셨습니다. 세미나 시작을 시작하면서 서로 섬기는 교회 이야기부터 가정교회를 어떻게 실현해가고 있는지 또 어떻게 섬기고 있는지를 나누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첫 점심 식사를 함께 하면서 각자 자기를 소개하는 시간을 갖고 조금씩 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친교를 위하여 매번 식사 시간에는 식사 자리를 바꾸어가며 앉았으며 함께 밥 먹으면서 식구처럼 어색함 없이 이야기하면서 가까운 시간이 되어 즐거운 친교와 섬김의 자리가 되었습니다. 또한 미라클 교회 주방 봉사팀 분들의 맛있는 저녁 식사와 배불름에도 자꾸 먹게 되는 간식들에는 정성과 사랑이 느껴졌습니다. 그 덕에 더더욱 세미나를 지치지 않고 즐겁게 마칠 수 있었고 남편은 살도 3kg나 쪄서 돌아왔습니다. <laughs> 영과 육이 살찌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미라클 교회 이상래 목사님의 재치 있는 강연과 중간중간 미라클 교회 목자님들의 간증은 정말 뜨거웠고 많은 목자 목녀님의 눈물의 간증에는 VIP의 변화된 삶과 그들의 희생과 섬김이 고스란히 전해지는 존경스럽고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한 사람은 영혼 구원한다는 게 정말 쉽지 않은 일인데 과연 내가 목녀가 된다면 저분들처럼 섬길 수 있을까? 내가 이처럼 세상적이고 이기적인데 VIP를 내 가족처럼 사랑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부터 앞섰습니다. 그러나 또 마음 한켠에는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도 섬겨보고 싶다라는 마음도 들었습니다. 또 이상래 목사님 말씀 중에 목자 목녀는 고민하고 결정하는 것이 아닌 목자 목녀가 되고 나면 저절로 자연스럽게 섬기게 된다고 주님께서는 또 다 나에게 맞는 그릇 크기로 일하게 하신다는 말씀에 그런 걱정에서부터 조금은 자유케 하셨습니다. 또 둘째 날에는 우리 부부를 직접 섬겨주시러 나와주신 상해 목장 목자 목녀님 댁에서 지내며 함께 목장 하시는 것도 참관하고 목장 식구들과 귀한 모임도 가졌습니다. 우리와 너무 비슷한 목장 모임에 전혀 어색함이 없어서 순간 그 목장 식구가 된 듯한 착각도 들었습니다. 그 후에도 목자 목녀님과 새벽까지 나눔을 가지면서 즐거운 교제를 하였고 두 분과 교제 중에도 하나님께서 이분들과의 인연을 예비하셨음을 알게 하심에 감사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까지 너무 은혜로운 시간 보내게 해주심에 감사드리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서 그곳에서 배운 것을 실현하고 살 수 있도록 또 더욱 VIP의 영혼 구원에 힘쓰고 살아야겠다고 결단하고 돌아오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의 내 인생에 또 하나의 사명이 생긴 것에 기쁘고 한천현 목사님께서 그곳에서 무엇을 배우고 오라고 하셨는지 너무 잘 알고 배우고 돌아오는 시간이었습니다. 꼭 다음 기회가 되시는 예비 목자 목녀님 그리고 목원분들께 꼭 강력 추천하고 싶은 세미나였습니다.